자, 이번 시간에는 화분 만들기 해보겠습니다. 화분 만들 때는 260 풍선이 여러 개가 필요하고요. 천천히 할 테니까 잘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풍선을 끝에 25cm 정도 남기고 불어서 묶어줍니다. 자, 시간 관계상 미리 풀어놓은 걸 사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작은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. 그 다음에 손가락 길이만큼 한번 잡아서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앞에 만들어 놓은 부분 다시 풀어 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작은 방울 하나 만들어서 첫 번째 만들었던 그 방울만하게 만드시면 돼요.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. 그 다음 다시 첫 번째 우리 요 정도 방울 빼고 요 정도 되게 크기를 잡아서 만들어 주시고요. 다시 불어놓은 풍선 작은 방울 하나 만들어서 엮어줍니다. 그 다음 눌러주시고 방울과 똑같은 크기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, 그 다음 작은 방울 하나 만들어서 다시 엮어주시고, 자, 눌러서 다시 같은 크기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여기서 첫 번째 방울 만들어서 엮어 주시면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. 위로 쌓아 올리실 거예요. 올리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 처음 시작할 때, 자, 같은 크기로 풍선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 첫 번째 방울보다 조금 작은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, 자, 다음 같은 크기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 두 개를 엮어 주시고 눌러 주시고, 작게 하나 만드시고 다시 작은 방울 하나.
반복 작업이니까 조금 빨리 할게요. 자, 여기서 작게 만들었죠. 그 다음에 요 사이에 긴 풍선을 사이에 끼워서 걸어 주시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방울인데요. 이 방울이 너무 크면 틈이 벌어지고요. 너무 작으면은 이렇게 겹쳐져요. 그러니까 적당히 크기를 잡아서 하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 방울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두 번째 방울보다 조금 더 작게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다시 넣어 주시고요. 자, 또 반복 작업인데 이번에는 우리 방금 했던 방울보다 조금 더 크게 만들어 볼게요. 예를 들어서 한 요 정도 되는 방울을 만들어서 이번에는 조금 더 크게 할게요. 자, 이렇게 꼬우다 보면 방금 한 방울이 어떤 건지를 모를 때 길게 남아있는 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
자, 한 단만 더 해볼게요. 자, 그 다음 남아있는 거는 꼬집어 꼬기 하나 해주시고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네. 처음에 만들었던 이 방울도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꼬집어 꼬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. 네, 이상으로 화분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.